아, 자기를 위한 기도하지.
자기 오늘부터 자지 말고 기도해.
어떻게?
자지 말고 기도만 하라고 나한테.
이거 어떻게 말고 기도를 해?
<laughs> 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이걸 세로로 말아야 되는 거잖아.
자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니까 자기야 이거 어떻게 말고 기도를 하냐고. 자기가 이거 빵 해줘야지.
빵 다 썩었음.
아, 뭘 썩어.
<laughs> 빵 다 썩어버림.
해줘야지. 이거 다 문드러졌는데?
아, 그거 원래 어제. <laughs>
자기야, 아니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아니, 그거 내가 원래 어제 해줄라 그랬는데 자기야. 어제 해줄라 그랬는데 어제 우리가 너무 배불러서 안 먹었잖아.
이게 생쥐인가?
그래서 <laughs> 생쥐가 돼버렸네 진짜.
생쥐. 찍찍찍찍 찍찍.
어떡하지 이거? 근데 발효는 잘 된 것 같은데 이대로 한번 구워볼까?
그래, 구워봐봐.
그래, 이따 구워줄게.
아니 자기 그 스콘인가 스톤인가 뭔가 그 딱딱한 거 있잖아.
응.
딸기잼인가 빠다 발라먹는 거. 그거 구워준다는데 왜 안 구워줘?
구워줬잖아.
산 거잖아.
그거 아니야. 내가 내 손으로 직접 이렇게 구운 거야.
저 파리바게뜨 가서 산 거잖아.
아니라고. 계란물 손수 묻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구워준 거야.
나 냉장고에 있는 꼴을 못 봤는데.
냉동실에 있으니까.
아
<laughs> 생쥐는 원래 냉동 보관하는 거임. 자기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그렇구나.
자기 오늘부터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아, 왜?
<laughs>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이것도 냉동 보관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것도 생쥐라?
어. 아, 지금 구워.
아, 이따 구워줄게. 나 지금 너무 배불러.
오호, 참네.
내 거임. <laughs> 내 거임.
포도 향이 나네.
코에 뭐 이렇게 묻히고 다니는 거야? 코딱지 아니야 이거? 으아!
코딱지야?
코딱지. 그 노래 알아? 코딱지 코딱지 너무 맛있어. <laughs> 이 노래 몰라?
그 뭐 노래가 그거 아니야?
이 노래 몰라?
삐뽀 삐뽀 이거 아니야?
아니 이 노래
코딱지.
모르냐고 진짜로.
그런 노래 어딨어?
코딱지 코딱지 영양의 만점. <laughs> 아니 진짜로 내가 지어낸 게 아니라 진짜로 진짜로 있는 거야.
그런 노래가 어딨어?
나 초등학교인가 중학교 때 부르고 놀았는데 초등학교 때인 것 같아.
코딱지 코딱지 너무 맛있어.
코딱지 너무 맛있어 코딱지 <laughs> 영양의 만점.
코딱지 코딱.
근데 그 뒤에도 있거든?
어, 기억이 안 나?
근데 기억이 안 나. 아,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우리 너네 교회는 요즘 가냐?
뭐야? 어머니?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그냥 대충 간다고 해.
대충 가는 게 어딨어? 교회를 대충 가는 게 어딨어?
<laughs> 엄마가 계속 기도해야지. 너네 그러다 큰일 나 막 이래. 그래서 내가 알았어. 뭐 자기한테 자기 기도 시킨다고 내가 그랬거든.
지금 쌍 권사님들이 난리네. 쌍 권사들.
자기 날 위해서 기도를 안 하는 것 같아 자기가.
자기야, 밤에 자기 전에 자기 이렇게 자잖아.
어? 어. 어.
내가 옆에서 자기 자는 거 이렇게 보고 자기를 위해 항상 기도해.
어. 뭘 날 위해서 항상 기도. 내가 자기한테 날 위해서 기도하는 꼴을 못 봤는데.
아니야, 진짜로 자기 잘 때 너무 행복한 거야.
어.
하, 제가 전생에 잠깐만, 교회 다니는 사람 전생 하면 안 되나?
전생에. <laughs> 그러네. 전생 없잖아.
제가 얼마나 착한 짓을 많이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이렇게 이쁜 색시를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응.
막 이렇게 기도한단 말이야.
응. 응. 기도 안 하잖아 자기.
잠깐만, 그럼 자기를 위한 기도가 아니잖아. <laughs>
날 위한 기도를 하란 말이야.
아, 자기를 위한 기도하지.
자기 오늘부터 자지 말고 기도해.
어떻게?
자지 말고 기도만 하라고 나한테.
야, 이거 어려운데?
왜? 왜?
이거 어떻게 말고 기도를 해? 이걸
아니!
이렇게 <laughs>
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와!
이걸 세로로 말아야 되는 거잖아.
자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니까 자기야, 이거 어떻게 말고 기도를 하냐고. 이거 뭐 기도 안 해갖고 뭐 미션이야?
그럼 자기
이거 사진 찍어놔야 되는 건가? 이거 말아놓은 걸 사진 찍어야 돼?
말고 기도하라고.
이거 이게 꽈야 돼, 말아야 돼?
잠 자지 말고 기도하라고.
잠자지가 뭐야? 잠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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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더 이상해. 더 이상해. 뭔가 더 이상해. 뭔가 더
그대가 나를.
자기랑 얘기하다 보면은 내가 점점 이상해져.
아니 왜 자기가 말을 그렇게 했잖아. 자지 말고 기도하라며.
나는
이거 어떻게 말고 기도를 하냐고.
난 날 위해서 자기 자지 말고 <laughs> 기도를.
아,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이거는 누구를 위한 거야? 이거를 말고 자지 말고 기도하는 거는 누구를 위한 거냐고.
근데 이거 말리긴 말려?
어? 아, 이게 화가 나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안 말릴걸?
말리. 그러니까 안 말리잖아.
이렇게 비틀어는 봤는데 이거 어떻게 말아?
근데 흐물흐물할 때 말리지 않을까?
말리지. 말리는 게 자기야 오징어처럼 말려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그러니까 널어서 말리는 거야? 아니면은
크로아상처럼 이렇게 말 수 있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삐삐삐삐 까마귀처럼?
어, 꽈배기처럼 말아줘. 어, 꽈배기처럼 말아줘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laughs>
자기, 어.
그러니까 어떻게 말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확실하게 정리를 하자.
이걸 왜 정리를 하는 건데?
빨래처럼 탈탈 털어서 이렇게.
탈탈 털어줘.
아, 그래?
어.
터는 건 잘하지. 터는 건 잘하지.
기가 막혀 털지.
아니, 근데 얘기가 그게 아니라 자기가 나를 자지 말고 <laughs> 기도를 하라는 거였잖아.
아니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알겠는데 왜 자기를 말고 기도하냐고.
알았어, 그럼 내가 알았어, 그럼 내가 안 자고 자기를 위해 기도할게. 난 말 게 없으니까. <laughs> 내가 자지 말고 기도할게. <laughs> 자기를 위해서. 어때?
그럼 내 거 마른 거 아니야 자기? 와, 이거 되게 어려운 미션이다.
하나님. 이러면서.
이거 만약에 되는 사람 있으면 오늘 저녁에 내가 한번 해볼게. 되는 사람 있으면 대박인데 오늘 저녁에 내가 일단 해볼게.
이게 어떻게 말려? 말도 안 되지.
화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잘하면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말아봐.
보러 갈래?
아니,
그러니까 한 번씩 해보자. 내가 한번 말아보고 자기가 한번 말아보고.
자기가 하는 게 아무래도 잘 되겠지.
아니야, 내가 한번 무서워서 안 되는데 자기가 만약에 하잖아.
왜? 응. 어.
남의 거잖아 일단.
어.
아프든지 말든지 세게 한번 말아봐.
자기는 내 닿는 순간 힘이 빡 들어가서 안 되지 않아?
그러면 뭐 일단 뭐 다른 걸 해야지.
뭐? <laughs> 하기는 뭘 해?
아니 이게 어려운 미션. 어머니가 그러신 거야?
내 아니 아 무슨
<laughs>
엄마가 무슨 그런 미소를 줘 미쳤나 봐.
그런 구절 있지 않나? 자지 말고 기도하라? <laughs> 없어? 아, 쉬지 말고 기도하라구나. 쉬지 말고 기도하라. 평안에 감사하라구나.
와 근데 쉬지 말고 기도를 어떻게 해?
와.
자기는 그런 식으로 해석해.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와 자기 범사에 감사하라.
평안에 감사하란가? 범사에 감사하라.
자기는 완전 나이롱 신도야.
자지 말고 기도하라는 없지.
<laughs> 그건 내가 만들어낸 거.
아 그래? 보러 가자.
뭘 보러 가?
자기 이게 말리는지 안 말리는지.
말리는지 안 말리는지?